로드스타 캠핑장에 왔습니다. 이쪽에가 A 사이트 같으네. 보니까 A 사이트로 쭉 내려가서 여기가 매점 같고, 매점 지나서 S 사이트가 있겠죠. 와, 내려오는 길이 되게 가파르네. 근데 다 왔네.
저쪽.
여름철에 오면은 저 보호우에서 수영도 하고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쪽이 S 사이트 구간인데 우리가 S6번을 구했고요. 아직 들어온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저희 집만 집을 만들었습니다. 항상 똑같은 위호로 집을 만들었어. 세팅 완료했고, 저쪽에는 트럭을 끌고 왔습니다. 트럭을 끌고 근처에서 왔나봐요. 지금 여기가 한 3개 사이트인가 정도 되는데, 한 3개 정도 빼고 다 만석입니다. 오늘 3개 정도 빼고 사이트는 다 찼어요. 이따가 아마 다 들어올 거예요, 여기. 저희는 좀 오늘 아침에 새벽 5시에 일어나서 6시 출발. 차 밀릴 것 같아 가지고 일찍 출발했는데, 그래서 차가 안 막히고 여기 도착하니까 10시 반. 주인분이 11시까지 입실 가능하다고 해서 좀 일찍 들어왔습니다. 일찍 오니까 하루가 엄청 긴 것 같아요. 이쪽은 잔디밭으로다가 살짝 만들어 놨네. 애기들 노는 방방 있고. 물만 보면 왜 들어가고 싶은지 모르겠어.
샤워실입니다. 샤워실. 화장실. 짤순이.
는 난리네. 시간당 100mm.
첫 번째 요리 장어구이. 숯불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올려서 먹습니다. 첫 번째 요리 장어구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요게 요 석쇠, 요런 석쇠가 장어 먹을 적에는 요런 석쇠에다가 하면은 되게 편해요. 이게 딱 눌려지고 막 장어가 말리잖아요. 말리지 않게 딱 눌러주고 앞뒤로다가도 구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이게
음,
맛있습니까?
음, 음.
맛있대요. 맥주 한잔 마시면서. 아, 지금 진짜 처음으로 이 추석 연휴 때 캠핑을 왔습니다.
아,
아마 와이프랑 결혼하고 추석 연휴를 이용해서 캠핑 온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뭐 연휴도 길고 해서 시골에 어제 내려갔다가 오고 오늘 새벽에 출발해 가지고 지금 캠핑장 도착을 해서 힐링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추석 연휴 때 이런 데 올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응? 어휴, 어휴, 생각지도 못했지. 시원해, 아우 시원해.
두 번째 요리입니다. 횡성 하나로마트에서 사온 소고기인데, 아, 겁나 비싸요. 겁나 비싸. 나 이렇게 비쌀 줄 몰랐어. 새우 완자 버터구이.
짜면은 또 맛이 없고.
맛이야, 맛이야.
비주얼은 맛있겠네.
어? 몰라. 이거 뭐라 그러지?
이름도 모르는 유튜브, 어느 유튜브가 선전하는 걸 보고 마누라가 질렀습니다, 지금. 참 어이가 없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뭐 하는 건지.
이거는 저거야. 튀김.
튀김.
튀김할 때. 그리고 이거는 찜이야. 만두 찔 때 물 붓고, 이걸 넣고, 여기다 만두 이렇게.
아, 물 붓고.
그래서 이제,
이건 저 튀김은 여기다가 이거 뭐야, 식용유 많이 넣어놓고 이렇게 닭 튀기듯이 튀기는 건가 보네.
그치. 식용유 한 이 정도 넣고, 돈가스도 튀기고, 이렇게 넣고 이제 튀겨.
아,
그러다가 이렇게 빼.
그래. 참 좋은 거 샀네.
응. 그래서 괜찮아. 여기 또 밥도 해도 되고, 라면. 여기 한 라면 두 개? 두 개는 되나?
라면이나 끓여 먹어야겠네, 여기다가. 1년에 캠핑 한 번 오는데 참 장비는 그냥 올 때마다 뭔가를 사가지고 오래.
이게 이름이,
라면 끓여 먹어야지, 라면.
어머머.
오, 지금 밤이 됐는데 나무에 저런 불빛들이 지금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별똥이야.
꺼졌다 꺼졌다 막 반딧불 같기도 하고. 근데 저 아저씨도 이렇게 시끄러워. 이거 투망질하네, 투망. 고기를 얼마나 잡으려고 저렇게 투망질을 하고 있어, 지금 저기서. 불법일 텐데. 근데 이 불빛의 정체를 모르겠네. 이게 여기도 있고. 이 불빛의 정체가 뭘까요? 아, 이 불빛의 원인을 찾았습니다. 여기에서 레이저를 쏘네, 레이저를. 저게 무슨, 뭐, 하여튼 뭐, 불빛을 이렇게 만드네요, 저기서. 아, 신기하네. 잠깐의 해프닝이네, 해프닝. 아침엔 만두튀김. 날씨가 되게 좋아요. 상쾌하고. 이거 잘 싸먹네. 이것저것 한번 해 먹어 보겠습니다.
아니, 됐어. 응.
와, 기름 너무 많이 들어간다.
어?
많이 넣어야지. 오, 기름 조심. 이야, 이거 기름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응.
통닭을 튀겨도 되겠다.
많이 넣었다고?
만두 튀기는데 기름을 많이 넣었어.
맛있겠다. 이 정도는 해야지.
통닭 튀겨도 되겠다. 통닭.
응.
와, 씨. 대박.
왜? 맛있.
먹자. 먹어. <laughs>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네. 어우, 이게
집에서 그 후라이팬 하는 것보다
이 처음 해보고 봤는데 생각보다 이게 맛있습니다. 이게 후라이팬에다가 하는 것보다 기름이 좀 많이 들어가서 그렇지 맛있습니다. 생각보다. 횡성시장에 왔습니다. 횡성시장에 막간을 이용해서.
내려가야겠다.
횡성시장 들렸다. 횡성댐 들렸다. 오는 길에 횡성 옥수수 동동주 하나 사가지고 와서 밤은 이제 구워 먹었고, 동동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동동주가 되게 순하고 맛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번 캠핑은 이렇게 먹는 캠핑 위주로 2박 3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